나는 지금 버섯 공장을 구경하고 집에 가는 길이다. 날씨가 쌀쌀하다. 찬바람이 마음에 비수를 꽂는다. 싸늘하다. 이놈의 추위는 도대체 언제까지 가는 거야? 추워 죽겠네. 빨리 집에 가자. 나는 집에 도착했다. 근데 이 요상한 물건은 뭐지? 냄새도 나고 더럽게 못생겼네. 왜 자꾸 아빠 얼굴이 생각이 나는 거지? 아빠 얼굴인가? 모르겠다. 물어보자. 할머니, 이거 썩은 거 아니에요? 이거 뭐예요? 어디다 써먹는 거예요?
이 곱쳤잖아.
할머니, 이거 먹을 수는 있는 거예요? 다 곰팡이 났는데? 할머니, 뭐야 뭐야? 뭔데요 이게? 뭐라고요? 메주라고요? 아빠 얼굴 같은데?
없어?
어, 할머니, 나 저거 위에 있는 것 좀 줘봐. 할머니!
되게 소중하게 갖고 가네.
아, 나 저거 갖고 싶은데. 할머니, 어디가? 할머니! 나 저 빨래집게 좀 더 주라고. 빨리 와. 아, 자꾸 이거 왜 떨어지고 난리야, 근데. 속상해 죽겠네. 할머니, 일로 줘요, 빨리. 제 거예요. 빨리요. 아이씨, 방이나 들어가자. 할머니, 이거 뭐예요?
맛 어떠냐? 맛있잖아.
시큼한 냄새 나는데?
여기다 좀 담아? 너 너무 적지 않냐? 이거?
할머니, 적긴 뭐가 적어요. 엄마가 얼마나 많이 먹는데.
그거 다 먹었으면 또 먹게
많이 많이 담아주세요.
또 와서 가져가.
너무 많이 가져가면 또 안 먹게 되잖아.
많이 가져가면 뭘 안 먹는다는 거지?
양밥찌개 거 가져가봐.
할머니, 저거 거짓말이에요. 거기다 조금만 담은 건 할머니 드시고 큰 통 주세요.
그렇게 안 시네.
응, 맛있네.
엄마가 맛있다고 한 이상 일주일 컷이에요. 아침, 점심, 저녁으로 드실 거거든요.
먹고 게 일요일에 알아서 또 가져가면.
엄마는 김치 매니아. 하참, 근데 한동안 또 김치만 먹겠군.
누나도 안 가져갔어.
재미있으셨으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릴게요. 안녕.